여보세요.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해피너 탐정입니다. 무슨 일로 찾아오셨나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지금 콘서트장이거든요. 여기서 사람들이 큰 소리에 열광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큰 소리의 음악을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건 접수됐습니다. 바로 알려드리죠. 먼저 생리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 망상체가 있어요. 망상체란 뇌간에 위치한 그물처럼 생긴 신경 네트워크 구조를 의미합니다. 망상체는 다양한 기능이 있지만 그중 각성을 제어하는 기능이 있죠. 그래서 만약 갑작스러운 큰 소리에 노출된다면 망상체가 활성화되어 각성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즉, 큰 소리 음악에 노출된다면 망상체가 활성화되며 우리는 흥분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사회 문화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큰 소리 음악은 모두를 하나로 모이게 만들죠. 우리 모두가 같은 음악을 듣고 있으니까 서로서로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콘서트장에서의 떼창은 정말로 우리 모두를 하나로 모이게 만들죠. 세 번째로는 고전적 조건 형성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콘서트장에서의 즐거운 경험이 바로 큰 소리 음악과 연합하여서 더욱 큰 소리의 음악을 좋아하게 되는 것이죠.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